참예수님 이승하 시몬 신부입니다. 오늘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시작 기도로 삼종기도를 바치는데요. 삼종기도는 하루에 세 번, 새벽 여섯 시, 점심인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에 바치면서 하느님을 기억하는 기도입니다. 함께 바치도록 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저희 가운데 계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천사의 아름으로 성자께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이 기도를 음, 보시기 접하기 참 좋은 방법은 명동성당에 가면 음, 매일 열두 시에 종을 칩니다. 그러면 길을 걸어가던 사람들 중에서 잠시 멈추고 성호경을 근 다음에 어떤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때 하는 기도가 바로 이 성모, 아, 삼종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루에 세 번 삼종 기도를 바치면서 나를 돌아보고 하느님을 기억하며 하루를 기쁘게 하느님과 함께 만든다면 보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오늘 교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특히 한국교회는, 한국에서는 많은 십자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고 바라보고 있을까요? 때로는 액세서리로, 때로는 패션 아이템, 때로는 뭐 그냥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표현을 쓰긴 하지만 우리가 만약 그 십자가 안에 담겨있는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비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결국 그저 머리로만 혹은 생각으로만 혹은 모습으로만 보면서 느끼는 그런 도구가 될 뿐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고 그 이후에 부활을 기억한다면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으로서 좋은 삶의 자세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고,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장 근본이자 핵심인 부활 사건에 대해서 보다 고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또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십자가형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그냥 아, 이렇게 하늘과 땅을 잇고 서로 평등하게 연결시켜주는 뭐 그런 모양으로도 생각하는데요. 실제 역사에서는 로마에서 국가 반역처럼 커다란 죄를 지었을 때 처하는 형벌이었다고 합니다. 만약 가벼운 형벌이라면 그렇게 고통스럽지도 않을 거예요. 잠시 어디 맞은 다음에 혹은 어디 갇힌, 갇혀서 며칠 동안 고생하면 됩니다. 하지만 국가 반역을 한다면 로마 제국이 그냥 가만히 놔뒀을까요? 그 사람을 가장 힘들게, 고통스럽게, 치욕스럽게 죽는 방법을 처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질식으로 인해서 매달리다, 매달렸다가 질식으로 인해서 자기 힘이 빠질수록 점점 자신의 가슴을 눌려서 죽는 그런 서서히 죽는 형벌이라서 가장 고통스러운 벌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오랫동안 버텼던 사람은 오 일에서 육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땡볕에서 매달린 채 있었다고 하죠. 물론 이 양쪽 손을 밧줄로 묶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못으로 묶여서 했다고, 음, 고정되었다고도 해요. 근데 못을 묶을 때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여기에 손바닥 가운데 못이 박히는 게 아니라 손목에 뼈가 뼈 사이의 공간에다가 못을 박기 때문에 그 고통 역시 어마어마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고통스럽고 커다란 죄에 버린 십자가를 예수님이 왜 받았는가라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예수님이 로마 제국하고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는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의 반대를 받았습니다. 그분의 많은 행동과 가르침들이 예수, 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껄끄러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하느님이 오시는 메시아를 기다렸거든요. 로마 제국으로부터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하느님의 사람. 하지만 예수님이 하셨던 행동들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이런 것이다 라고 알려주면서 다가왔기 때문에 그 당시 유대민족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리더들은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고작 불편한다고 예수님을 십자가형의 죽음을 맞이하도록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면 예수님을 불편하게 했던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첫째, 율법과 하느님의 뜻. 두 번째, 성전과 하느님의 만남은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세 번째, 율신신앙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유배를 갔다 왔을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왜 나라를 잃고 유배를 갔는가? 그러다가 문득 아, 우리들이 하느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느님이 벌을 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의 말씀이 어디 담겨 있죠? 지난 시간에 어, 한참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하느님의 계명을 알려준 모세 오경에 하느님의 율법이 다 담겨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기록된 율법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지키면 하느님께서 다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죠. 당연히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나 이런 사람들이 각자 조금씩 신학적인 차이는 가지고 있지만, 생각의 차이는, 해석의 차이는 가지고 있지만 율법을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한 글자라도 틀리면은 하느님이 벌을 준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는 율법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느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 즉 율법 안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니 이 사람들은 당신처럼 얘기했다가 우리들이 또 벌을 받을지 모른다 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처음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고는 아, 권위 있는 새로운 해석이구나 라고서 호의적으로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갈수록 이런 문제는 점점 부딪히게 돼서 나중에는 바리사이파, 사두가이파 뭐 이런 율법학자들, 그 나라의 지도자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과 논쟁을 하기도 하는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율법이 중요하냐, 율법에 담긴 뜻이 더 중요하냐 이 문제 때문에 예수님은 반대받는 음, 요소가 생겼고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증거로 성전을 세웁니다. 물론 이집트로부터 탈출을 할 때 생겼던 만나와 계명, 십계명판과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복원했던 성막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 백성과 함께한다는 표시였는데 정착한 다음에는 조그만한 천막처럼 되어 있는 성막이 아니라 성전을, 커다란 건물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는 모든 물건을 보관하면서 하느님께서 우리 성전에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다 보니 실제로 성전이 무너졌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힘들은 시기가 있고요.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힘을 가졌을 때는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해요. 성전을 허물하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쌓겠다. 이 사람들한테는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했다는 증거를 없애라는 뜻밖에 이해를 못하게 됩니다. 당연히 너 누구야? 너가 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생각을 의심하게 되고 반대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한다고 치고 많은 학자들이 논란이 있었지만 가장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지난 시간에 자신의 호칭을 뭐라고 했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잖아요. 자, 하느님은 한 분뿐이신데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느님의 아들이 있다는 얘기는 신이 여러 명이라는 뜻이 될까요?
이러면서 궁극적으로 신관에 하느님을 바라보는 모습이 갈라지게 됩니다. 당연히 유다교, 음, 유다 민족에서 나타난 예수님을 보면서 너는 이단이야, 넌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은 종교로 뭉친 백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에 대해 모욕하는 것은 곧 우상숭배를 하는 것은 죽을 죄에 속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세 가지 율법과 성전과 유일신 신앙에 대한 것이 서로 부딪히면서 예수님은 결국 로마 제국 사람의 손에 의해서 헤로데라고 하는 로마 장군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인간이 추구하던 생각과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 했던 생각이, 의 뜻이 서로 어느새 대립하고 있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파괴하러 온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의 본연의 의미를 성취하러 오신 분, 곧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유대교랑 우리 그리스도교의 차이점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유일신 하느님이시지만 세 위격을 가진 하느님이라고 고백을 하는 반면 유다교는 구약에 나오는 하느님만을 인정합니다. 또 아직도 그쪽은 성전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반면 우리는 어디서든지 하느님을 만날 수 있고, 다만 성당이라는 공간은, 건물은 하느님께 기도하는 음, 보다 많은 것이 보장되어 있는 장소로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 뿐이고요. 율법과 우리는 변하지 않는 하느님의 뜻과 그것을 적용하는 방법을 구분을 하면서 우리는 적용하게 되죠. 이런 부분이 유대교와 아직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런 반대를 받아서 결국 죽으셨고요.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하나하나 의미가 참으로 깊고 어렵지만 가볍게라도 이야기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죽음으로써 하느님과 화해를 했다는 뜻은 곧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셨고 이 사랑으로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 부활로서 참 하느님심을 드러내셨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물론 예수님이 라자로라는 사람을 다시 살렸지만 이 사람은 다시 죽을 운명에 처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소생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예수님께는 부활이라고 하잖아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다음에 영원히 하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이분이 참으로 하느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고, 동시에 이분이 하느님이시니까 우리의 본격적인 믿음이 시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죽음은 우리를 위한 사랑이라면 부활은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또 이 사랑과 연결된 거는 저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성탄, 하느님이 인간이 되신 것 역시 우리에 대한 커다란 사랑을 보여주신 놀라운 사건이라고 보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죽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순시기라는 전례시기를 보내고 특별히 성주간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반대받고 돌아가시는 과정까지의 전례를 일 년에 한 번 크게 기념을 합니다. 또한 부활이라는 것을 해서 부활 대축일이라고 해서 모든 신자들의 의무축일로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순간이 되죠. 우리가 주일 미사를 빠지지 않고 꾸준히 나와야 되는 이유는 주일이 바로 이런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현재화시키는 작은 부활절이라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의 죽음과 묻히심은 과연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아, 저거는 오타입니다. 죄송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서 본인을 바치셨습니다. 자, 저와 당, 어떤 대상자가 서로 싸웠다고 쳐요. 그러면은 둘이 만나서 우리 없던 걸로 하자라고 해도 가능할까요? 어떤 일이 이루어졌을 때, 어떤 죄를 범물었을 때 그것 해결하려면 그거의 당사자가 없는 흠 없는 제물을 바쳐서 화해를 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본인을 희생 제물로 바침으로써 인간과 하느님이 화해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아무런 죄가 없는 하느님께서 스스로 제물로 바쳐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하느님의 뜻과 사랑으로 인해서 온전히 화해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따라가고 닮아간다면 우리들 역시 언제나 하느님과 함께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는 사건이죠. 주님께서 저승에 가시고 참으로 죽으셨다는 것은 이분이 죽음을 나는 신이니까 죽은 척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참 인간이면서도 참 하느님이셨기 때문에 죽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셨고 또한 저승에 내려가셔서 이미 돌아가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러 가셨다는 의미도 됩니다. 즉 모든 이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우리와 상관이 있습니까 하는데요. 천주교는 제사를 지내거든요. 조상님들을 기억하면서. 그 이유가 예수님을 모르고 이미 죽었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지지 않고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도 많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주, 저승에 갔더라도 예수님께서 이미 저승에 가셔서 죽음을 정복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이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주교는 제사를 지내는 것이고, 우리보다 먼저 예수님을 세례받기 전에 먼저 돌아가신 분들 역시 하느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림을 많이 그립니다.
좀 많이 깨질 거예요. 가운데는 예수님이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이게 지옥문이거든요. 지옥문이 열린 상태에서 두 남녀를 데리고 올라오세요. 이 두 남녀는 첫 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의미를 하고요. 이 밑에 못 박혀서 묶여서 누워있는 사람은 유다처럼 스스로 하느님을 거부하고 죽은 존재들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는 연결돼서 우리 부활의 근원이며 원천이라고 표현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닮아가고 함께한다면 우리 역시 하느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 얘기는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안에서도 하느님과 함께하면서 그분의 뜻에 맞춰서 선하게 살았다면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살 수 있다는 강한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증거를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첫째, 성경의 증언입니다. 에이, 성경은 당신 믿는 사람들이 보는 거잖아요 할 수 있는데요. 만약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셨던 사건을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면, 짜고 서로 뭐, 음, 이미 얘기를 입을 맞춘 거였다면 처음부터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제자들은 열렬히 환영하면서 오셨을 겁니다 라고 환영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제자들조차 믿지 않고 얼떨떨하고 두려워하는 모습을 성경에서 말을 해요. 그 얘기는 그만큼 부활 사건이 예상치 못했고 놀라운 사건이었음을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의 삶인데요. 열두 사도들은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요한 사도를 제외한 나머지 사도들은 모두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우리들이 뭔가 짜고 음, 사기를 꾸며낸다고 하면은 멀리 떨어져서 서로가 연락이 닿지 않을 때 누군가 배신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사도들은 누구는 인도까지 가고 누구는 스페인까지 가고 누구는 뭐 러시아 뭐 이런 데까지 멀리 멀리 갔음에도 불구하고 다 똑같은 고백을 하면서 기꺼이 하느님을 위해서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죽음을 선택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도 자신의 생명마저 기꺼이 내어줬다는 그 삶 자체가 바로 부활 사건이 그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있었던 이야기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또 하나 사람들에게 쉽게 표현할 때는 빈 무덤과 잘 개켜진 수위도 부활의 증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빈 무덤과 수위는 이걸 증거라고 표현하면 오히려 조작한 사건이라고도 얘기하시기 때문에 부활을 드러내는 표징이 될 수 있어도 증거는 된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빈 무덤과 수위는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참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흔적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약간의 차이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근원과 희망의 원천을 주셨다면 늘 우리와 함께하면 좋을 텐데 왜 하늘로 올라가셨을까? 주님께서는 승천을 하세요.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를 버리고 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제 인간의 육체 때문에 생기는 공간과 시간의 한계를 넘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그 믿는 이들과 함께하겠다는 뜻을 보여주신 것이죠. 참으로 감사하면서도 놀라운 사건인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세례를 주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사명을 이어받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안 계신 상태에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 모든 걸 하긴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당신의 사명을 이어받을 것과 동시에 협조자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난 오늘에도 그분의 말씀을 제대로 적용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죠. 바로 이 성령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두 번에 걸쳐서 성령 하느님과 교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수많은 성인들의 이야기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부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 사건의 의미를 돌아보면서 우리 믿음의 목표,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닮아가고 우리 믿음의 희망의 근거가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기 바라면서 마친 기도 성, 음, 삼종기도 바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의 천사가 마리아께 아뢰니 성령으로 잉태하셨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이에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저희 가운데 계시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천사의 아뢰므로 성령, 성자께서 사람이 되심을 알았으니 성자의 수난과 십자가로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